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볼티모어와 뉴욕 양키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었던 선발이 무너지면서 오 연패를 당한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딘 크레이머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컵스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크레이머는 인터리그의 약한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오월 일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낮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삼 점 오사로 투구 내용이 좋다는 점에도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루이스 힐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한 점에 그친 볼티모어의 타선은 타격이 전혀 살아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과 두 개의 병살타는 이 팀의 현실을 말해주는 부분이죠. 그나마 불펜의 사 이닝 무실점이 위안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뉴욕 양키스는 카를로스 로돈이 시즌 십 승에 도전합니다. 십 일 템파베이 원정에서 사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로돈은 구 승 달성 이후 오 연패라는 엄청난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오월 삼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사 이닝 칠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걸 생각한다면 이번 경기도 반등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그레이슨 로드리게즈를 공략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여섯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역시 주자가 있는 상태에서 홈런이 터져야 힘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오래간만에 터진 후안 소토와 에런 저지의 back-to-back 홈런은 팀의 분위기를 살려줄 수 있는 부분이죠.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승리조를 쓰지 않고 이겼다는 게 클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그레이슨 로드리게즈는 장기인 패스트볼이 아닌 변화구가 모두 홈런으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변화구 구사율이 높은 크레이머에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볼티모어의 타선이 살아나야 하지만 최근 좌완 상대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그리고 전날 힐이 아홉 수를 탈출한 건 로돈에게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뉴욕 양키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보스턴과 캔자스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포드의 쾌투를 앞세워 반격에 성공한 보스턴 레드삭스는 브라이언 베이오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오클랜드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베이오는 투구의 기복이 대단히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최근 홈 세 경기 연속 오 실점 이상이라는 점은 기대치를 크게 낮추는 부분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세스 루고를 공략하면서 라파엘 디버스의 솔로 홈런 포함 다섯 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우완 투수 상대 타격은 여전히 좋다는 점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선발 타자 중 라파엘라를 제외한 전원이 안타를 때려냈다는 건 상당한 강점일 듯합니다. 잭 켈리가 혼자 이 이닝을 처리해준 것도 전반기 최종전 불펜 운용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겨버린 캔자스시티 로얄스는 브래디 싱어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팔 일 콜로라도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싱어는 최근 네 경기 연속 일 실점이라는 놀라운 투구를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정에서도 이 페이스가 유지되고 있는 금년 낮 경기에서 오 승 일 패 이 점 영사라는 점은 정말로 주목해야 하는 포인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커터 크로포드의 투구에 막히면서 사 안타 완봉패를 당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단숨에 끊겨버린 게 치명적입니다. 전날 경기는 캔자스시티로선 아무것도 못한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합니다. 삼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크리스 부비치의 메이저리그 복귀가 다행스러울 것입니다. 전날 경기는 보스턴의 살아난 타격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경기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싱어의 피칭 디자인은 묘하게 보스턴 타자들이 장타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다는 변수가 있는 반면 최근에 베이오는 홈 경기 투구가 대단히 좋지 않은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캔자스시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필라델피아와 오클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불펜 데이를 행할 예정입니다. 오리온 커커링이 선발로 나서고 마이클 머카도가 벌크 투수로 등판할 예정입니다. 잭 윌러의 부상 때문인데 머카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꽤 위력적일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클랜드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네 발 포함 열한 점을 올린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일 차전의 부진을 완벽하게 돌려주는 데 성공했습니다. 브라이스 하퍼의 부활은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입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안정감은 우위를 점유하고 있는 중입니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조이 에스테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보스턴 원정에서 일 점 이 이닝 팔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에스테스는 원정 부진이 다시금 도져버렸습니다. 특히 좌타자 상대로 약하다는 문제를 원정에서 극복할 수 있느냐가 성패를 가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필립스와 알바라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다섯 점을 올린 오클랜드의 타선은 원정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열두 개의 삼진에서 드러나듯 공격의 흐름이 끊기는 게 문제입니다. 사 점 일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언제나의 오클랜드 불펜으로 회귀한 듯합니다. 전날 스펜스가 무너졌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에스테스 역시 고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피칭 디자인 면에서 유사점이 조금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오클랜드의 머카도 공략이 관건인데 머카도의 피칭 디자인은 오클랜드의 약점을 후벼파는 레벨이고 전날 오클랜드의 불펜은 일 차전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와 엘에이 다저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불펜 데이를 행할 예정입니다. 뷰 브리스키를 시작으로 남은 자원들을 모두 투자할 듯합니다. 변수가 된다면 역시 중간에 이 이닝 이상 벌크 피처로 누굴 쓰느냐에 달렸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다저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네 발 포함 열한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 홈런포가 무서울 정도입니다. 구 회 말에만 다섯 점을 올리면서 동점을 만든 집중력은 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듯합니다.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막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게 대단히 컸습니다. 불펜의 대난조로 역전패를 당한 엘에이 다저스는 불펜 데이로 시리즈 마지막 경기를 치릅니다. 타일러 글래스나우의 부상 때문에 로테이션 공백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라이언 야브로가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디트로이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아홉 점을 올린 다저스의 타선은 원정 타력 자체는 확실히 살아난 모습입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역시 타이 브레이크에서의 무안타일 듯합니다. 그러나 육에서 팔 회를 무실점으로 잘 버티다가 구, 십 회 말에 일곱 점을 허용한 불펜은 마무리 에반 필립스가 구 회 말 이사에서 동점 두 점 홈런을 허용하리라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선 두 팀 모두 내상이 엄청났습니다. 양 팀의 불펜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는 난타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두 팀 모두 마무리가 한 번씩 크게 무너졌는데 현재의 디트로이트는 확실하게 벌크를 해줄 투수가 없다는 게 결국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뉴욕 메츠와 콜로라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오 연승 가도를 달린 뉴욕 메츠는 호세 퀸타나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섭니다. 십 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퀸타나는 최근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육 이닝 이상 일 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낮 경기에서 삼 승 일 패 이 점 팔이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영육으로 호조를 유지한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호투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펠트너와 보드닉을 공략하면서 프란시스코 린도어의 쐐기 세 점 홈런 포함 일곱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홈에서 놀라울 정도의 화력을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마무리 디아즈를 아낄 수 있었다는 점에서 팔 회 말 이사에서 터진 린도어의 세 점 홈런은 그 의미가 대단히 컸습니다. 사 점 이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시리즈 내에서도 등락을 거듭하는 중입니다. 투수진의 난조가 삼 연패로 이어진 콜로라도 로키스는 헤르만 마르케즈가 메이저리그 복귀전을 치릅니다.
작년 이 승 이 패 사 점 구오의 성적을 남긴 뒤 토미 존 수술을 받았던 마르퀘즈는 일 년간의 재활을 거쳐 올라온 상태입니다. 다만 첫 등판이니만큼 긴 이닝을 소화하는 건 어려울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크리스티안 스캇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올린 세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콜로라도의 타선은 원정에서 홈런 외의 득점 수단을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팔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심해도 너무 심했습니다. 잘 버티다가 팔 회 말에 세 점을 허용한 불펜은 언제나의 콜로라도 불펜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메츠의 타선은 초반에 펠트너를 완파하면서 경기에 리드를 가져가는 데 성공했습니다. 펠트너를 무너뜨렸다는 건 현재 그보다 구위가 떨어지는 마르퀘즈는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마르퀘즈가 복귀전임을 고려한다면 콜로라도는 불펜을 빠르게 투입할 것이고 콜로라도의 불펜은 여전히 부진합니다. 콜로라도가 퀸타나를 공략하느냐가 관건이지만 아쉽게도 그런 미래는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뉴욕 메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